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96편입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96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우리는 항상 찬양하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찬양을 노래로 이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찬양대는 항상 노래하는 곳이 찬양대입니다. 왜 노래할까요? 그 노래라고 하는 것이 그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을 가장 최고로 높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높으심을 온 세상에 전달하는 방식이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글이 없을 때 이렇게 항상 노래를 통해서 세상에 이렇게 하나님의 높으심을 전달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누군가의 노래를 듣다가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감동이 되어서 아는 노래인데, 이미 들은 노래인데, 알고 있는 노래인데 노래를 듣다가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의 노래에는 눈물을 흘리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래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 글로 하는 것보다 노래하면 거기에 감정이라는 것이 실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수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은 그냥 어떤 가사를 음에 가락에 얹어서 읊조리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감정, 진심, 하나님에 대한 기억, 또 기대, 이 모든 것을 다 담아서 그분을 높여드리고 그분의 위대하심을 온 세상에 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찬양할 때 같은 곡을 제 방에 이렇게 핀으로 붙여놓고 항상 찬양을 하거든요. 찬양할 때마다 다르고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게 달라져요. 그래서 저 자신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거기에서 시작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이 새 노래로 노래한다라고 하는 것은 항상 새로운 곡을 지어서 하나님을 노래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라기보다는 같은 노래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깨어있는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런 진심으로 노래하는 그런 의미에 가깝지 않겠습니까? 물론 시대와 환경에 따라서 새로운 노래가 만들어질 필요는 있습니다. 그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세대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여 부르는 일들은 얼마든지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그런 것들 제가 찾아보는데 같은 노래도 각 나라마다 번역될 때 이게 노래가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음도 조금씩 달라져요. 신기하더라고요. 특히 아랍권으로 갈수록 우리가 아는 이 음악이 약간 아니고 좀 많이 달라집니다. 같은 곡인데, 분명히 같은 곡인데 달라지더라고요. 그게 아마 악기도 다르고 그 문화에 맞게 자기들이 부르던 익숙한 문화의 그 노래에 맞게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가사도 곡을 다르게 부르면, 요즘 그 찬송가를 현대에 맞게 이렇게 다시 만들어서 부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같은 가사인데 또 감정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것들을 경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이게 찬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주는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명령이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이제 그 노래는 단순히 우리를 뛰어넘어서 온 세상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이 찬양인 거죠. 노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행적, 인간의 이해와 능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 어떤 선교사님이 그런 그 간증하신 적 기억이 있습니다. 기억이 나는데 사람들이 그 아랍권에서 선교를 하는데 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데 찬양 틀어놓는 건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온 마을에 찬양을 계속 틀어놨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저 노래는 무엇이냐? 그 노래 듣다가 따라하고 그러다가 여호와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 땅이 하나님께 노래할 수 있도록, 이 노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넘을 수 없는 그런 어떤 마음의 장벽을 뛰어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을 통해서 온 땅이 여호와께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는 거죠. 가장 먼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그분이 진짜 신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4절에 나오는 모든 신들이라는 단어 그것만 딱 떼고 보면서 성경이 다른 신들을 인정하는 다신교를 지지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다신교 사회 속에서 5절처럼 선포합니다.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왜 하늘을 지으셨도다? 여호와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진짜 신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하늘을 지으셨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이 표현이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주변 세계에서는 그 천지 창조에 대한 다양한 신화들이 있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만국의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들은 우상이지만 그 우상들이 천지를 만들었다라고 노래하지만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늘을 지으셨다. 그의 아름다움과 위엄을 보이기 위해 사람들은 신들의 아름다움을 보이기 위해서 신상도 만들고 신전도 거대하게 만들지만, 그런데 진짜 아름다움과 위엄, 여호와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위엄은 하나님의 성소에 있도다. 이 땅이 담아낼 수 없다라는 거죠. 고대에 그 자기의 신들을 찬양하기 위해서 여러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신년 축제라고 하는데, 그 신년 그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축제에는 자기들의 신상을 가지고 페스티벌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리우 페스티벌처럼 이렇게 막 그 1년 동안 연습하는 거예요. 신상 메어다가 들고 와가지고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자기들의 그 신화를 노래하면서 뭐 어떤 신이 무엇을 만들고 어떤 신이 어떻게 하고 어떤 신이 뭐 하고 가장 높은 신은 누구고 막 이런 노래를 해요. 그러니까 연극 같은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신들 이렇게 메어가지고 와가지고 이 신이 최고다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게 고대의 어떤 그 신년 축제라든지 왕이 등극했을 때 왕이 그런 연극 같은 거 하면서 자기의 신이 최고라고 부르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런 일들을 볼 때마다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진짜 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어떤 느낌이 들까요? 아이고, 저거 나무 토막인데 저 큰 나무 토막 메고 오느라고 고생이 많다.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신들은 다 우상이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만드셨어. 반박하는 거죠. 성경은 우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설명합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우상과의 영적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일반적으로 우상을 인간이 만들어낸 신과 신상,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신이라고 불리는 다른 것들, 뭐 미신, 이런 종교적인 부분을 생각하지만 사실 성경은 우상의 범위를 그것보다 훨씬 더 넓게 잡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신상이 아니라 마음에 있는 것들을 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과도한 욕망, 이걸 탐욕이라고 하죠. 탐욕이 우상숭배다. 이렇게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위한 의로움, 신뢰를 대신하는 그런 모든 의지하는 것들은 다 우상입니다. 따라서 우상을 마음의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인간의 욕망과 관련된 것이고 정말 간절하게 바라는 갈망이고 탐욕스러운 모든 요구들을 전부 다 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좋은 일조차도 나 잘하고 있지, 그러니까 하나님도 나를 받으실만 하겠지라고 생각하는 도덕주의도 우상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선한 일도 좋은 것도 우상이 될 수 있다라고 가르쳐줘요. 그래서 어떤 분은 심하게 말해서 조금 더 과하게 가서 교회도 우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여호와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보다 교회가 더 먼저가 될 때 교회마저도 우상이 될 수 있다. 굉장히 위험한 말이지만 오해할 수도 있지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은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우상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그것을 갖거나 그것을 통해서 내가 행복해야만 해 라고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우상입니다. 그래서 좋은 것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관련된 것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여러분은 분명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결국 자기가 의지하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을 안 사람들, 그리고 참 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런 각종 우상들에게 올려드리는 영광, 그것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든 애씀, 이런 것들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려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려라 라고 말하는데, 이 8절 하반절과 9절은 하나님을 예배, 경배할 때 조금 독특한 모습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예물 드리면서 하라고요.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예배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이 그 앞장에서는 고개를 숙이는 것이 경배인데 이제 예물을 드리는 것을 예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온 세상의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예물을 요구하십니다. 세상의 많은 신들은, 그 각종 우상들은 그 예물이 그 뭐라고 할까요? 자기 신들에게 드려지는 향기다, 신들의 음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예물을 드림으로써 우리가 물질의 노예가 되는 것을 막아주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물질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주어진 모든 것들이 우상되지 않도록 우리를 막아주십니다. 지금 우리 시대로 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것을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것을 의지합니다. 그러면 다시 심지어 주님께서 주신 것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것이 우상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게 우상 되어버려요. 예수님은 이것을 돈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의 창고에 가득하게 쌓았습니다. 쌓다 보니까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창고를 더 지었어요. 그 새로 지은 창고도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창고에 가득한 재물을 보면서 그 사람이 뭐 한 겁니까? 만족한 겁니다. 와, 좋다. 나 이제 이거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경고하시냐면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 부르시면 그 재물이, 그 가득한 재물이 누구의 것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인간은 쌓는 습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쌓아둔 것을 보면서 만족하고 그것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득하게 쌓는 것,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득히 쌓도록 해주셨는데 그거 보면서 하나님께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오, 좋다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쌓아둔 것에 만족하고 그것을 의지하는 우상을 분별하도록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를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가 부를 가질 때 오히려 그것이 우상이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가 물질에 자유로워질 때까지 우리를 훈련시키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한 것을 원치 않으세요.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고도 하십니다. 그리고 복으로 주시겠다라고도 약속하세요. 다만 누가 주인인지를, 그 먹을 것, 그 물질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될 때까지 때로는 집요하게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아마 재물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훈련을, 연단을 받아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십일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 재물을 드리는 그 예물로 드리는 훈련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삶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온 천지의 창조자이시고 주관자이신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는 창조만 해놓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과학자들이 있는데, 어떤 과학자들 중에서는 하나님이 창조만 해놓고 그냥 기계적으로 세상이 알아서 돌아가도록 해버리고 세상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다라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절대 그런 분 아니시라는 거죠. 만드셨을 뿐 아니라 주관하십니다. 왜 주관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주관하시는 겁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해를 뒤로 밀려나게도 하시고, 어떤 때는 태양을 멈추게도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살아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생명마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다르게 움직이십니다. 우리는 잘 몰라도 성경은 뭐라고 가르쳐줍니까? 기도의 향기가 하늘 보좌에 올라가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향기를 맡으시고 천군 천사를 움직이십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움직여 나갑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해 주세요. 세상이 이기는 것 같지만 절대 그리스도인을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 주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천국 백성의 당당함을 가지고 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진짜니까. 세상이 말하는 우상이 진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그거 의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당당함은 우상이 이끄는 대로 우상을 섬기며 우상에게 지배당하지 않게 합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도 다 우상이 있어요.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혹시 악몽을 꾸면서 우리의 두려움을 경험하기도 하십니까? 그게 우리의 우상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을 기도함으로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은 얼마든지 바꾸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런 우상을 이기고 극복하는 삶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진정한 합당한 경배와 같지 않겠습니까?
또 하나님을 아는 백성의 자존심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 아닌 것을 의지할 때, 그런 거 쌓아놓고 만족할 때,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받으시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삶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제대로 사람들이 알게 되는, 영광을 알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소원 되는 것, 그게 하나님 백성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새 노래로 여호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 항상 성령님 안에서 한 마음 한 뜻 될 수 있도록, 평안하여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정말 복음 전하는 교회로, 어제 선교사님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서 있는 땅끝이 바로 이곳인데 이곳에서 우리도 선교의 사역, 주의 말씀을 말씀대로 증거하는 사역 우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복음 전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들은 대로, 수요 기도에서 들은 대로 우리 선교사님 그 사역과 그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